깼어요. 뭘 그렇게 봐요. 우리 집인데. 당신 떠날 때 그대로예요. 이 곡도 늘 듣던 음악이고.
무슨 짓이야. 풀어줘. 풀어달라고!
입까지 막히면 답답할 텐데. 어우. 업고 오느라 힘들었어요. 그동안 몸이 좀 부럽나 봐요. 난 당신이 걱정돼서 잠도 설치고 체중도 몇 킬로 빠졌는데 어쩐지 서운하네. 근데 진짜 서운한 게 뭔지 알아요? 남편이 회사 살리겠다고 아둥바둥할 때 당신은 친구 남편이랑 놀아났다는 거. 착한 척 얌전한 척은 혼자 다 하더니 부뚜막 올라갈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? 나 요즘 당신한테 많이 놀라고 있어요.
임교씨.
그런 한심한 새끼랑 놀아난 것도 모자라서 이젠 또 뭐예요? 그 가짜 경찰이 새로 생긴 애인인가? 천박하고 더러운 짓도 정도껏 해야지. 이러면 당신을 용서할 수가 없잖아요.
용서 같은 건 필요 없어요.